시험 걱정 모두 빼고 없는 사람 누군가 우리 약함하시오니 어찌 아니라 근심 걱정 무거운
영의 은혜의 샘물이 폭포수같이 쏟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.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.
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노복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. 아멘. 오늘.
열방의 죄악에서 날 구하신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무릎 꿇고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. 주여 주여 내 기도 들어주소서. 주여 주여 내 기도 들어주소서. 갈망하며 원하오니 내 기도 들어주소서. 적막한 길 걸어가니 내 주여 나와 동행하소서.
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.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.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.
그러나 기도원이 안 돼요. 사람이 모이지 않아요. 강사 초청해놓고 부흥하면 강사 밥값도 안 나와요. 그러니까 부흥이 못하는 거예요. 거의 모든 기도원이 문을 닫고 안 되는 이때 오산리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은 잘 되겠었어, 안 되겠었어? 부흥 허겄었어, 안 허겄었어? 작년에 2024년도 뭐 그전 뭐 거슬러 올라가서 얘기할 것도 없고 2024년도에 헌금이 얼마 나왔냐? 60억. 자기.